샬롬! 날마다 성경필사 이연주입니다. 오늘은 1월 14일, 지금 시간은요, 한 거의 5시 돼가는 것 같아요. 늦게 올리지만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이렇게 올립니다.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그럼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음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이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홍수가 난 뒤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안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다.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리발과 도갈마이다. 야안의 자손은 엘리사와 스페인과 키프로스와 로도스이다. 이들에게서 바닷가 백성들이 지역과 언어와 종족과 부족을 따라서 저마다 갈라져 나갔다. 함의 자손은 구스와 이집트와 리비아와 가나안이다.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이다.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다. 구스는 또 니므롯을 낳았다. 니므롯은 세상에 처음 나타난 장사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도 힘이 센 사냥꾼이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시기에도 힘이 센 니므롯과 같은 사냥꾼이라는 속담까지 생겼다. 그가 다스린 나라의 처음 중심지는 시날 지방 안에 있는 바빌론과 에렉과 아칼과 갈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노아의 그 계보죠. 노아의 계보 쭉 누가 누가 낳고 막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노아의 계보를 보면서 저는 뚝 떨어지지 않았잖아요. 저는 뚝 떨어지지 않고 저의 조상, 저희 부모님의 세대가 누가 낳고 누가 낳고 연결됐고, 저도 저의 자녀들을 낳았잖아요. 저희 자녀가 또 누가 누구를 낳고. 하지만 그거 누가 낳고 온 것보다 예수님을 믿는 자녀로 살아가는지 이게 더 중요함을 오늘 또 알게 돼요.
창세기 말씀과 마태복음 말씀에도 보면 누가 낳고 누가 낳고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에 삶이 다 나와 있진 않잖아요. 그냥 낳고 죽고 낳고 죽고. 그렇지만 예수님을 향해서 살았는지, 우리가 삶을 어떠한 방법으로 살았는지, 그 방향이 어떠했는지가 오늘 말씀에 저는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노아가 그 야벳과 함과 그다음에 누구였죠 또? 그렇게 자손을 낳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함의 자손은 보니까 르므롯이랑 나와요. 르므롯은 그 뜻을 보면 르므롯의 뜻이 반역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 르므롯은 하나님께서도 주님께서도 힘이 센 르므롯과 같은 사냥꾼 속담이라고 나왔대요. 근데 이 르므롯은 뜻이 반역이라는 말처럼 하나님 뜻대로 살면 좋은데 하나님과 반대되는 그러한 것을 살아요. 그래서 그 10절에 보면 바빌론이라고 나와요. 그 자손에 보면 르므롯의 바빌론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서 우리가 굉장히 힘이 세고 자산이 많고 똑똑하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향대로 살면 너무나도 좋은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나약하고 연약하고 힘도 약하고 거의 하나님의 은혜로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저는 항상 그 창세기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저는 입이 둔하고 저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너를 붙여주겠다라고 꼭 말씀하세요. 꼭 저를 보는 것 같거든요. 저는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인데 저는 알지도 몰라요. 성경 말씀을 잘 하지만 제가 아는 만큼 이렇게 영상을 올려서 저는 요게 은혜 받았어요. 저는 오늘 이게 와닿아요. 하고 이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10절 말씀에 보면 셈의 자손은 아브라함의 이렇게 자손으로 되잖아요. 그래서 셈의 자손으로 가냐, 함의 자손으로 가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느냐, 하나님의 반대되는 삶을 따라 사느냐가 굉장히 갈림길이에요. 그래서 저는 늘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하나님의 주님의 가지에 매달리는 그러한 성도, 그러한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각자 좀 말씀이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나 안에 내 사이즈에 맞는 나의 믿음의 분량만큼 보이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저도 말씀을 볼 때, 아, 말씀을 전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분량만큼 보시는구나. 그래서 오늘은 저는 요 말씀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 그렇게 같이 하나님의 그쪽으로 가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고 구원자이신 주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 제가 약하고 연약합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의 길로 갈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시간을 감사하며 이렇게 영상까지 올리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제 입술을 지켜주시고 제 마음을 지켜주실 걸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른 저녁이지만 저녁 맛있게 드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